예.
기호를 다 붙여볼게요. A, A, B, B, C, C,
B, C, C,
C,
그 다음 D, D.
D, D.
D,
자, 평행사변이라 그랬으니까 이에이랑 이비랑 더하면 몇 도야?
네?
구십 도요.
이에이랑 이비랑 더하면, 이에이랑 이비랑 더하면 백팔십 도.
백팔십 도.
네.
평행사변형 이웃한 각의 합은 백팔십 도.
아, 그래서 이렇게
그러면 A랑 B랑 더하면 몇 도야?
구십.
어, 구십 도. 그거 이용해서 할 거야.
네.
여기도 A랑 C, D랑 더하면 몇 도야?
구십.
구십 도요.
그럼 D랑 C랑 더하면 구십 도잖아.
구십 도요.
어, 그거 이용해서 들어갈 거야. 무슨 말인지 알겠죠?
네.
어, 그럼 얘, 요거 이 삼각형의 외곽 한번 보자. 여기 몇 도야?
구십.
여기 몇 도야?
구십 도?
D랑 C랑 더해야 되지.
네.
맞아 안 맞아? 그럼 몇 도? 구십 도.
구십 도.
여기까지 이해 갔어?
네.
어, 그럼 외곽으로 볼 거야. 다시 또 요 삼각형의 외곽으로 보자. A랑 B랑 더한 거죠? 그럼 여기도 몇 도?
구십 도.
구십 도 이렇게 나오겠지.
구십.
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냐 안 가냐?
가요.
이해 갔어? 그러면 요 삼각 요거 봐봐. 여기도 구십 도, 여기도 구십 도 나오게 되지.
네.
<clears throat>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냐 안 가냐?
가요.
가요.
이해 갔어요? 그 다음에 또 어떻게 찾아봐야 되느냐? 어. 여기 구십 도, 여기 구십 도는 해결됐고, 얘, 얘 한번 찾아보도록 하자. 이 각은 이 전체 삼각형 놓고 봤을 때 맞아요?
네.
어, B랑 C랑 더한 거를 백팔십에서 빼야 되겠지.
네.
그럼 백팔십 마이너스 어떻게? B 플러스 C라고 얘기할 수 있나?
네.
맞냐 안 맞냐?
네.
네.
맞죠? 그럼 얘는 백팔십 마이너스 A 플러스 D라고 얘기할 수 있지.
네.
이해가 안 가?
가요.
근데 B랑 C랑 더하면 몇 도야?
구십 도.
구십 도죠. 그럼 여기 몇 도?
구십 도.
그럼 여기도 몇 도? A랑 D랑 더하면 구십 도니까 얘도 몇 도?
구십 구십
구십 도. 그럼 이해 가냐?
네.
네.
양 옆에 두 개는 외곽으로 가고요. 위아래 이 각들은 어떻게? 어, 삼각형 내각의 합을 이용해서 구한 거고, 요거, 요거, 요거 두 개 더하면 어떻게?
음.
백팔십 도라는 걸 이용해서 값을 한번 구해본 거예요. 됐어요? 각주랑 좀 틀릴 수 있고 내가 볼 땐 이게 제일 간편한 것 같아서 그냥 얘기합니다.